그때 유튜브. Hi, 반가 반가. 그렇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낙법입니다. 도전!
Smoke weed every day. Move, bitch, get out the way. Get out the way, bitch, get out the way. Move, bitch.
도전!
Smoke weed every day. Smoke weed every day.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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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 뭐야 이거. 좆됐다. 신발이야. 작살났어 작살났어. 따라하지 말라 했다. 이래야 된다. 작살났네. 아주 작살났어. 맛있는 거 줄게. 일로와. 일로와봐. 음, 일로와봐. 맛있는 거 줄게. 일로와봐. 어씨, 어디 갔어? 졸리 빠르네. 어디 갔지? 에! 일로와봐. 맛있는 거 줄게. 일로와봐. 에! 야! 맛있는 거 줄게. 가지마. 아씨, 개웃기네.
웰던.